거거든요, 이게.
와,
근데 다음 경기 선수들 왠지 뻘쭘해 보이잖아요.
블루코너
네.
이게 무승부의 힘입니다.
배한결 선수 입장, 레드코너 김준형 선수 입장.
자, 오, 김준형 대 아, 배한결.
이번 경기의 주심은 유용민 심판입니다.
아, 우리 배명호 원장님 또 나, 등장을 합니다.
어, 근데 세컨이 같으신 분인가?
자, 네.
전주 앤드원짐이랑
어, 전, 전주 엠엠에이 앤드원짐 그러네요.
파다주짓수랑 같은
그러게요. 어,
어,
계열인가 봐요.
같은 계열 같이 이제 훈련을 하시나 봅니다.
음,
자, 김준형 대 배한결. 어, 나이 차이가 여섯 살이나 납니다.
어,
키,
배한결 선수는 고일이네요. 자, 어,
어, 김준형 선수는 딱 업라이트로 해가지고
그러네요. 자, 케이지 쪽에 일단 밀어붙여보고 있는 배한결. 자, knee kick 공간 만들려고 하는 김준형.
왼쪽 팔꿈치로 머리 계속 컨트롤 해주고 있고,
네, underhook으로 바꿨네요. 자,
어,
어, knee kick, knee kick.
어, 이렇게,
어, 좋습니다. 아, 김준형은 약간 낙마의 스타일이네요.
어, 나이스.
어,
지금 분명히 가드에 막힌 거거든요.
네.
배명호 관장이 오,
어.
<laughs> 네, 네, 맞아, 맞아요.
소리 지르니까 정타 같잖아요.
네, 맞아요.
저게 하, 영향이 있어요.
<laughs> 오!
오! 우와!
아이고,
와, 지금 다리가 풀려서
와,
아이고.
쓰러졌습니다. 와.
음,
아니, 배명호 원장님이 본격적으로 시끄럽게 하기 전에 끝났어요.
네, 아,
음,
와.
나이가 어려서 걱정이.
야. 어이구. 진짜 크게 들어갔거든요.
네,
라이트가 사각에서 날아와서 와, 데미지가 좀 컸을 겁니다.
네,
이천육
와이고.
이번 경기는 레드코너 김준형 선수의 일 라운드 일 분 십 초 티케이오 승리.
아유. 자, 배한결 선수도 투지 있게 너무 잘했습니다. 아, 예.
네,
나이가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더 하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계속했으면 좋겠어요.
투지 좋고 했는데 한 방 들어간 거는 이건 뭐 아마추어 선수가 프로 선수 때려도 똑같아요. 프로 선수도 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한 방은 이게 또 얇은 글러브로 가면 더 심해지는 부분이라 이거는 그냥 일어나는 일에 불과합니다.
맞아요. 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자, 아, 오늘 이 배명호 원장님의 그, 어, 승률이 상당히, 상당히 오늘 좋네요.
더, 우, 더 웃, 웃는 상이신 것 같아요. <laughs>
이번 경기 근데 좀 아쉽겠어요. 예, 많이 얘기를 못 해가지고, 어, 그 전에 끝나가지고, 예, 아, 아꼈네요.
네. 목을 그래도 한번 아꼈어요.
어, 저희도 이게 귀가 좀 따가워지기 전에 경기가 끝나서, 어, 좀, 어, 뭔가 반가운 느낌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셀카 찍고 아, 내려가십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어느덧.